안녕하세요. 오늘은 인터넷 방송을 위한 기능을 제공하는 공개소스 소프트웨어인 OBS를 이용하여 온라인 수업을 준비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OBS는 Open Broadcaster Software의 약자인데요. 인터넷 방송만이 아니라 여러 기능들을 통해 어느 OS에서든지 쉽게 온라인 수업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먼저 내가 만든 PPT 화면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려면 사전 작업이 좀 필요한데요. 먼저 MS 파워포인트를 이용해 슬라이드를 만드셨다면 화면 상단 슬라이드쇼 탭에서 슬라이드쇼 설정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보기 형식에서 웹 형식으로 진행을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통 슬라이드쇼를 시작하면 전체 화면으로 슬라이드쇼가 진행되는데 이렇게 설정을 하면 웹브라우저처럼 창이 출력됩니다. 예, 이렇게요. 다시 OBS로 넘어와서 화면 하단에 있는 소스 목록에 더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소스 목록들이 나오면 윈도우 캡처를 선택합니다. 소스 만들기 선택창에 새로 만들기란에 소스 이름을 지정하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소스들이 많이 만들어졌을 때 구분할 수 있도록 이름을 짧지만 직관적으로 만드는 편입니다. PPT에 슬라이드를 삽입할 것이기 때문에 PPT라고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속성창이 출력되면 윈도우란에서 준비한 파워포인트 창을 선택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소스를 삽입하면 주변에 빨간색 경계 상자가 표시되는데요. 미리 보기 창 내에서 drag and drop으로 소스를 이동하고 또 소스를 더 크게 하거나 또 작게 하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lt 키를 누르면 소스의 일부분을 이렇게 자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고요. 그리고 크기를 화면에 맞추겠습니다. 이번에는 웹캠 영상을 삽입할 텐데요. 이전과 똑같이 화면 하단에 있는 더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비디오 캡처 장치를 선택합니다. 새로 만들기의 이름을 저는 웹캠이라고 지정을 할게요. 확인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웹캠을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죠. 장치에서 내가 지정한 웹캠 화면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한 후에 잘 지정이 되었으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이 좀 어둡고 좀 화면 화질이 좋지 않은데 이건 나중에 한번 조절을 해볼게요. 똑같이 경계 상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원하는 곳에다가 drag and drop도 해보고 위치도 해보고요.
저는 이곳에다 위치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리 보기 화면에 웹캠 화면이 삽입이 되었죠. 요 하단에 보면 소스 목록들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데요. 자, 눈 아이콘을 클릭하면 소스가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났다가 사라졌다 나타났다 해주죠. 그리고 화살표 위아래 버튼을 이용해서 소스를 다시 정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웹캠이 상단에 이렇게 위치했다 하더라도 화살표 버튼을 이용해서 PPT 화면 아래다 정렬을 하면 사라졌죠. 다시 위로 올리면 웹캠 화면이 보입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소스를 OBS 화면에 삽입하고 또 배치하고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하시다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멀티미디어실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